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 저 귀한 성읍 니느웨에게 가서 그들을 향하여 경고의 복음을 전하라. 요나는 이런 여호와의 명령에 또 여호와의 뜻에 순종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니느웨와 정반대편에 있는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배에 오르지요. 그런데 요나가 탄 배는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뱃사람들이 이 폭풍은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다. 탑승한 자 중 누군가가 신을 노엽게 했기 때문이다 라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곧장 제비를 뽑습니다. 제비 뽑기는 고대인들이 신탁을 얻기 위해서 자주 쓰던 방법이었습니다. 제비가 누구에게 뽑혔습니까? 요나에게 뽑혔지요. 사람들이 요나에게 질문합니다. 제가 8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이런 뜻입니다. 너 우리에게 말해라. 누구 때문에 이런 재앙이 우리에게 내렸는가? 당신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 당신이 하는 일은 무엇이며 어디서 오는 길이며 어느 국적과 민족인지를 밝히라. 자, 이 뱃사람들이 요나에게 던진 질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너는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냐라고 물었습니다. 두 번째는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즉 너의 소속, 너의 출신은 어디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 그들이 정말 궁금한 것은 어떤 신이 노했을까? 그리고 도대체 왜 노했을까? 그리고 그 신의 노여움을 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였겠지요. 그런데 왜 생업을 물어봤을까요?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 왜 직업을 물어봤을까요? 너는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냐? 우리는 고대인들의 사고체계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대인들은 각각의 생업, 각각의 직업을 관장하는 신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므로 뱃사람들은 요나가 어떤 신을 성나게 했는지를 알기 위해서 너의 신의 이름을 밝히라라고 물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를 물음으로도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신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은 망령된 행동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특히 고대 뱃사람들은 그 어떤 직업군에 있는 이들보다 신에게 민감했죠. 고대만이 아니라 지금도 용왕에게 제사를 드리는 어촌과 어부들이 있습니다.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말이죠. 그러므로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 너의 직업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은 사실 너는 어떤 신을 섬기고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그 직업의 신이 그 일을 하는 자에게 복과 화를 내린다고 믿었기 때문이지요. 이와는 다른 차원으로 우리 하나님도 우리의 직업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우리 기독교는 직업을 소명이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의 직업은 단순한 잡이 아니라 콜링, 즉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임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히 종교개혁의 후예인 우리 프로테스탄트들은 주님이 내게 주신 직업에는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음을 믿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의 직업은 떡, 즉 나의 생계를 위한 수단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 즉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고 가난한 이들을 돌보기 위해서 주신 거룩한 소명이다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직업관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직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면 그 사람의 직업은 성직인 것이죠. 목사만이 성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고 이웃을 실천한다면 그 사람의 직업 역시 성직이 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악한 일이 아닌 이상 모든 직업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성직이다. 우리가 각자 일터에서 하는 일은 하나님의 가면이다. 직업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돌보실 때 쓰시는 가면과도 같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실까?
곡식을 심고 거두는 농부와 그 밀가루로 빵을 굽는 제빵사, 그리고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직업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돌보시는 사역에 쓰임받는 신성한 도구들이라는 것을 종교개혁자들은 가르쳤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일과 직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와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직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신 사명, 즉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경작하고 지키는 소명 중 하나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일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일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소명으로 알고 최선을 다해 감당하는 것이 진정한 선교요 전도인 줄로 믿습니다. 소명의식 없이 나의 직업은 단지 먹고 사는 수단, 돈 버는 수단이라고만 생각한다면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돈의 신인 맘몬을 섬기는 사람으로 전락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돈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이렇게 묻는 것과 같습니다. 누가 여러분을 구원하십니까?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돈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를 구원해 주기를 기대하는 대상에 따라 결정되므로 우리의 궁극적인 충성은 그에게 바쳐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뱃사람들이 요나에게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라고 질문한 것은 요나의 정체성을 묻는 질문입니다. 너는 누구인가? 너는 누구에게 충성을 하는가? 자, 이 질문에 요나가 마침내 이방인들에게 그의 입을 엽니다. 요나는 부정한 이방인들, 니느웨 사람들에게 가기 싫었지요. 또한 부정한 이방인 뱃사람들과 말도 섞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배에 오르자마자 배 밑층으로 내려가 누워 잠을 잡니다. 선장이 6절을 보면 자는 자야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너의 하나님께 기도하라라고 촉구했을 때도 요나는 침묵으로 일관하지요. 제비가 요나에게 뽑히고 배에 탄 사람들이 요나에게 질문을 던졌을 때 요나가 비로소 이방인들에게 입을 엽니다. 여러분 9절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주십시오. 9절 시작.
여러분, 뱃사람들이 제일 먼저 뭐를 물었습니까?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 그리고 물었습니다. 너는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민족은 제일 마지막에 물은 거예요. 그런데 요나는 제일 먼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그토록 말을 아끼던 이방인들과는 말도 섞기 싫었던 요나가 이방인들에게 한 첫 번째 말이 이것이었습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다. 요나는 자기 자신을 제일 먼저 히브리인으로 규정합니다. 그에게 민족은 자기 정체성을 규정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층위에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이것은 그의 신앙 고백이지요. 자, 신앙 고백보다 무엇이 우선순위에 있었다는 거예요? 민족. 요나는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가짜가 아닙니다. 그의 신앙심을 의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신앙이란 민족과 국적 그 다음이었습니다. 요나의 이런 정체성이 그가 왜 니느웨에 가기를 그토록 싫어했는지, 그가 왜 이방인들에게 경고의 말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요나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민족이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민족에 대한 충성과 하나님에 대한 충성이 충돌하자 그는 민족 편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에게 신앙교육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선지자였어요. 그가 뭐라고 합니까? 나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여러분, 알기는 얼마나 잘합니까? 말은 얼마나 잘해요? 그걸 아는 사람이 그럽니까? 그는 더 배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선지자였어요. 문제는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보다 민족을 자기 정체성에 더 우선순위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요나만이 아니죠. 자, 요나를 거꾸로 하면 나요라고 했죠. 우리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도 요나와 동일한 태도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음을 진심으로 믿으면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 사람이 바로 요나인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돈이지요. 일원동에 밀알학교를 세운 홍정길 목사님의 간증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우연히 교회에서 한 어머니의 기도를 들으셨대요. 그냥 들으려고 듣는 게 아니라 지나가다 들었겠죠. 그 어머니는 장애인 아이를 둔 어머니였습니다. 그 어머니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숨이 끊어지기 전에 저의 아들을 먼저 데려가 주십시오. 홍 목사님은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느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장애 아동을 돌볼 수 있는 특수학교를 만들겠습니다. 하나님께 서원하고 결단하고 교회를 설득했습니다. 1996년에 학교 부지를 구입했고 학교 설립 허가와 건축 허가를 각각 교육청과 구청에서 받아서 시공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집값이 떨어질 것을 우려한 주민들의 반대에 부딪히지요. 주민들은 때로 몰려와서 공사장 입구를 바리케이트로 봉쇄하고 현장 사무소를 점검하는 등 특수학교 건립에 거세게 반대했다고 합니다. 홍정길 목사님은 이분들 한 명 한 명을 찾아가 간곡하게 설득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을 만나려고 그분들의 집에 가보니 제일 앞장서서 반대하던 사람 중에 대다수가 어느 어느 교회 장로, 어느 어느 교회 권사더랍니다. 여러분, 이분들이 하나님을 안 믿어서 장애인을 위한 특수학교 건립에 반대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이들의 신앙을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층위 중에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계명보다 집값을 지켜내야 한다는 사명이 더 우선순위에 있었을 뿐입니다. 돈이 먼저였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를 건축할 때 공사 약속 날짜를 어기거나 일도 끝마치기 전에 잔금을 다 요구하거나 설계도나 계약대로 작업하지 않아 속썩이는 이들이 꽤 많았는데 그들 중 대다수는 자기는 교회 장로고 자기는 교회 안수집사라고 이야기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 괴로웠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이 사람이 정말 예수 믿는 사람 맞습니까? 이 사람이 정말 장로 맞습니까? 이 사람이 정말 안수집사 맞습니까?
괴로웠는데 저는 요나서에서 답을 얻은 거예요. 그들에게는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교회도 하나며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나도 이 교회와 함께 예수님의 지체다라는 말씀보다 자기와 자기 가정과 자기 업체를 위한 이윤을 남겨야 한다는 것이 더 앞섰기 때문일 뿐이지요. 그게 그들의 정체성 중에서 가장 앞서 있었을 뿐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독교인들 중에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면서도 인종차별, 남녀차별, 지역차별, 소수자 혐오를 아무렇지도 않게 일삼는 이들이 있지요. 또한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이들 중에는 탐욕스러운 물질 만능주의자도 있고 쾌락이나 일에 중독된 이들도 있습니다. 너는 누구냐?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그들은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나는 히브리인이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다. 나는 우월한 인종과 계급에 속한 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다. 나는 먹고 사는 일이 중요한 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다. 잘못된 우선순위를 가진 정체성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잘못된 우선순위를 가진 자기 정체성은 그가 인격의 성숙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인데 인격이 성숙하지 않은 사람은 정체성의 순서가 잘못된 거예요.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죠. 그러면 선지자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께 불순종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이기적으로 행동하잖아요. 이방인들이 오히려 그를 책망합니다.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너희 하나님께 기도하라. 10절에는 뭐라고 합니까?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굴을 피했다 이렇게 말하니까 네가 어떻게 그렇게 행하였느냐 그러는 거예요. 너 어떻게 교회를 그렇게 안 나갈 수 있느냐? 너 어떻게 예배를 그렇게 등한시할 수 있느냐? 그렇게 말하는 것 똑같아요. 안 믿는 사람이. 여러분, 요나를 보고 있노라면 또 다른 성경 인물인 베드로가 떠오릅니다. 예수 공동체에 있어서 베드로는 아주 특별한 위치에 있었지요. 그는 수제자였고 가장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으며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 제자였습니다. 베드로는 이를 엄청나게 자랑스럽게 여겼나 봐요. 그는 호언장담하며 맹세하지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주님을 향한 나의 헌신은 그 누구보다 강합니다. 무슨 일이 닥치더라도 저는 다른 누구보다 용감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지만 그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세 번이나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부인하지요. 뿐만 아니라 그는 예수님을 잡으러 온 군인들 중에 하나의 귀를 칼로 베어버리는 행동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베드로는 자신을 향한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보다 예수님을 향한 자기의 헌신과 사랑으로 자기 정체성을 먼저 규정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나는 이들 중에서 가장 헌신된 자인데. 요나나 베드로를 통해서 또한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차별과 혐오 발언을 하는 자들, 일베와 같은 극우적 말을 일삼고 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하는 이들이 왜 그러는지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나 요나 혹은 인격적으로 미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언행을 타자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타자화란 사람들에 대해서 나와 다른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서 그들을 비인간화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나는 그들과 관계를 맺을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고 그들을 배제해도 된다는 생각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무시하고 나의 신념과 관행에 맞추도록 강요하거나 특정한 지역에 살도록 요구하거나 아무 이유 없이 쫓아내는 것을 정당화하는 것이죠. 나치 시대 독일이 그랬습니다. 나치가 그렇게 유대인들을 차별하고 유대인들을 학살할 때 수많은 교회와 목사님들이 축도 끝나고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보통은 우리가 축도를 제가 그렇게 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기도하면 여러분 뭐라고 합니까? 아멘 하지요. 그런데 그때는 그렇게 축도하고 나서 하이 히틀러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대인들을 차별하고 학살했고 그들이 특정한 지역에만 살도록 요구하고 아무 이유 없이 쫓아내는 것을 정당화했던 것입니다. 니느웨 사람뿐만 아니라 요나도 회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니느웨에 요나를 보내시는 거예요. 요나도 회심하라고. 니느웨만이 아니라 요나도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가 먼저가 아니라 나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 모든 만물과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 모든 이방인들에게 자비를 베푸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것을 먼저 새겨야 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제일 먼저 여러분은 누구라고 규정하십니까? 나는 히브리인이요, 나는 이런 사람이요, 나는 이런 직업을 가진 사람이요가 먼저 아니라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 경외하는 자라는 자기 정체성이 먼저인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 마무리합니다. <clears throat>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은 너는 누구를 섬기느냐라는 질문이고 결국은 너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던지시는 질문이고 세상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며 또한 우리 스스로 자신에게 던져야 될 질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자신을 규정하고 있습니까? 다른 그 어떤 것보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삶과 교훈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이 규정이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에 있어서 최우선순위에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는 많은 것으로 우리의 정체성을 규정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것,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사람을 창조하셨으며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것이 우리의 최고의 정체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자기 규정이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는 원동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